예제 일 번 봅시다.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. 자, 일 번 먼저 볼게. 일 번. 어, 보니까 어, 일종의 로그 방정식이지. 자, 일단 방정식을 풀기 전에 좌변, 우변 둘 다 로그가 등장했기 때문에 밑과 진수 조건 체크해야 돼. 첫 번째로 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자체가 일종의 진수이기 때문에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x는 기본적으로 삼분의 이보다 커야 한다. 마찬가지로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돼. 근데 이 경우는 어, 이쪽 x, x는 삼분의 이보다 크다. 이쪽 범위가 훨씬 더 협소하기 때문에 얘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겠지. 자, 일 번 보자. 그러면 일단은 좌변은 이미 정리가 돼 있지. 우리는 우변을 정리해야 돼. 근데 밑이 같은 로그들의 덧셈이기 때문에 우리는 진수끼리 곱한다. 이렇게. 그러면 로그 삼에 이에 x 플러스 이가 되겠지. 밑이 같고 진수가 같아야지만 등호 성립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 이에 x 플러스 이가 서로 같아야 돼. 일종의 방정식이지. 어, 풀어주면 x가 얼마니 이거? x가 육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육이라는 결과물은 저 진수 조건을 만족하네. 그래서 x는 육이다. 이 번 볼게. 이 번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진수 조건, 밑과 진수 조건 체크해야 되는데 x가 x 빼기 이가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가 일단 이보다 커야 하고 저 이 차식, 이 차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지. 근데 이 차 부등식을 풀기가 조금 껄끄러우니까 우리는 어, 저 이 차식이 영보다 커야 한다는 것만 인지하고 있고 결과를 도출했을 때 이 가정에 부합하는지만 체크할게. 이 번 봅시다. 그럼 마찬가지로 우변은 정리가 돼 있고 좌변을 정리할 건데 밑이 십으로 같은 일종의 상용 로그지. 밑이 같은 로그들의 덧셈이니까 진수끼리 곱한다. 이렇게 삼 엑스 x 마이너스 이는 로그 로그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. 그럼 진수끼리 같아야 되기 때문에 바로 전개할게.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, 음, 얘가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구가 된다. 이 차 부등, 이 차 방정식이네. 풀어주면 이 엑스제곱 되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는 영이다. 인수분해 가능하나 이거? 이, 일, 삼, 삼.
마이너스 플러스. 그럼 인수분해 보면은 쟤는 이엑스 플러스 삼, x 빼기 삼은 영이다. 그래서 x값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네. 근데 x가 아까 이보다 커야 한다 했었지. 그래서 이 경우는 탈락이야. 그리고 x에 삼 대입했을 때 여기다가 삼을 대입했을 때 어, 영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결과적으로 x값은 얼마다? x값은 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